음, 수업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접두사 한 번씩 잘 봐주시고요. 그 다음 유도 단위, 유도 단위. 왜냐면 요거랑 구분하기 위해서 아까는 기본 단위, 그죠? 지금은 유도 단위, 유도, 유도 단위. 뭔가 좀 다음 스텝 같네요. 그죠? 자, 유도 단위라는 거는 뭘까요? 기본 단위, 우리가 아까 했던 거 기본 단위나 복수 단위를 곱하거나 나눔으로써 얻어지는 거다. 기본 단위를 두 번씩 곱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두 번, 세 번 이런 식으로. 자, 그렇게 되면은 뭐가 되냐면 여러분, 먼저 첫 번째 거 볼게요. 면적 단위라고 나왔네. 기본 단위는 아까 뭐였어요? 미터였죠. 근데 요거 한 번 더 곱해주면 메타 세제곱, 메타 제곱이 되죠. 면적입니다. 체적은 요거 세 번 곱해주면 메타 삼승, 체적, 부피예요. 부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속도는 이 킬로미터를 시간으로 나눠주는 거예요. 한 시간당 몇 킬로미터 갔느냐. 요거 우리 자동차 그 가속 그 뭐지 계기판 그거 이렇게 킬로미터 per hour로 되어 있죠. 자, 가속도입니다. 가속도, 속도와의 관계죠. 속도와 속도 사이에 자, 메타 per sec 이 속도가 있는데 이 속도를 또 시간으로 나눠준 거예요. 메타 per sec 제곱. 힘의 단위, sec당 어떠한 킬로그램 무게를 몇 미터 갖고 왔느냐, 그죠? 압력 단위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도 면적, 체적, 속도 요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그런 걸로 예제를 문제를 풀어볼 거기 때문입니다. 자, 면적 우리 사실은 제가 볼 때 이거 가장 많이 쓰는 게 음, 제가 그냥 실생활에서 몇 평이냐, 예를 들어 한 평은 삼 점 삼 제곱미터. 근데 이거 다 제곱미터라고 바뀌고 이제 평이라는 말이 없어져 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삼십 평이에요. 그러면은 삼십 곱하면은 삼삼구, 삼삼, 구십구 제곱미터죠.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백 제곱미터 이하. 그러면 삼십 평 이하다. 이런 식으로 바뀌었어요. 제가 볼 때 좀 더 헷갈려요. 아직 평야, 저는 몇 평, 몇 평 이게 조금 더 익숙해져 가지고. 여러분들은 평이라는 말을 많이 안 써서 이게 익숙해졌을 수도 있겠네요. 자, 그리고 음, 체적은 부피고, 요거는 뭐 부피. 아, 그리고, 그리고 이제 면적에 또 많이 쓰는 거 있다. 헥타르. 불났을 때, 화재. 요즘에 산에 화재가 많이 나죠. 그럼 몇 헥타르 또는 축구장 면적에 몇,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래서 이 헥타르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속도 이거는 자동차 계기판에 많이 쓰고요. 그래서 이런 유도 단위에 대해서 어떻게 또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지 이렇게 쫙 제가 일곱 문제로 뽑아왔습니다. 이 일곱 문제까지가 시험 범위가 되겠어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문제 보이죠, 여러분? 일 킬로미터, 잘 안 보이네? 일 킬로미터 제곱은 몇 미터 제곱인가? 어, 보이네요. 그죠? 이렇게 열심히 보면 보입니다. 자, 이런 것들을 음, 기본 단위가 곱해지거나 나누어져 가지고 만들어진 단위 체계예요. 유도 단위는. 원래 일 킬로미터까지가 기본 단위인데 일 킬로미터 제곱은 킬로미터 한 번 더 더한 거죠. 곱한 거죠. 어? 원래 우리 메타까지 기본 단위인데 메타 한번 곱하니까는 메타 제곱 면적이 된 거잖아요. 둘 다 면적 면적. 자, 이런 게 유도 단위라는 거예요. 그냥 표현이 그렇다는 겁니다. 자, 우리는 이제 천재가 됐으니까 이런 것쯤은 금방 풀 겁니다. 일 킬로미터 제곱은 몇 메타 제곱인가? 몇 x의 메타 제곱인가를 물어봤습니다. 뭐가? 일 킬로미터의 제곱이 이게 몇 메타 제곱인가를 물어본 거예요. 자, 하나씩 하나씩 없앨게요. 킬로미터, 메타로 바꾸고 싶습니다. 일, 일 킬로미터는 천 미터죠. 어, 하나가 더 남네? 그러면 나도 한 번 더 너를 없애주겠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죠? 몇 가지는 더 필요 없네. 이렇게 하면은 킬로그램, 킬로그램 없어지고, 킬로그램, 킬로그램 없어지고, 메타 제곱만 남겠네요. 십의 육 승 메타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전혀 어렵지 않죠? 이 번. 일 킬로미터 제곱은 몇 헥타르인가? 일 헥타르는 백 미터 곱하기 백 미터, 만 메타 제곱이네요. 그죠? 십의 사 승 메타 제곱으로 쓸 수도 있고요. 자, 요거를 좀 이용을 하겠습니다. 일 킬로미터 제곱은 몇 헥타르인가? X 헥타르인가를 물어봤어요. 그죠? 뭐가 일 킬로미터 제곱이. 일 헥타르는 백 미터 곱하기 백 미터. 좀 헷갈리니까 좀 쓰자. 일 헥타르는 백 미터, 백 미터 곱하기 백 미터 하면은 음, 십의 사 승 메타 제곱 이렇게 나오죠. 자, 요거는 요 관계예요. 요거를 좀 이용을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좀 보자. 킬로미터를 메타로 가야지만 헥타르로 또 고칠 수 있겠죠. 우리 아까 요거 뭐 한 것 같다. 그죠? 일 킬로미터 제곱은 십의 육 승 메타 제곱이라고 나왔죠. 그러면 일 킬로미터 제곱은 십의 육 승 메타 제곱, 이거 그대로 쓰면 되잖아. 이거 그대로 여기다 썼어요. 물론 이렇게 안 쓰고 이렇게 다 해도 되지만 어차피 바로 한 거라 썼습니다.
자, 그러면은 메타만 남을 거예요. 그죠? 메타만 남을 거야. 그럼 십의 사승 메타 제곱 요거죠? 뭐가 일 헥타르가. 그죠? 자, 그럼 요 관계식을 가지고 쭉 쓰면은 백 헥타르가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여러분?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자, 다음 삼 번. 오 킬로미터의 길이를 쫙 길이가 뭔가 있나 보네. 관이 있네요. 오 킬로미터의 길이 관이 있어요. 일 점 사 미터 per sec의 유속으로 공급되는 관로의 관말까지 체류 시간. 자, 이 오 킬로미터라는 관이 쫙 있는데 이 유속으로 뭔가 쫙 뭔가 공급되고 있습니다. 물이. 근데 끝까지 갈 때, 이 관로 말까지 오 킬로미터까지 갈 때 얼마만큼 시간이 걸리느냐, 이걸 물어보는 거네요. 자, 한번 뭐 보죠. 뭐. 우리는 이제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 킬로미터의 길이를 일 점 사 미터 per sec의 유속으로 공급되는 관로의 관말까지 체류 시간을 구하였습니다. 체류 시간. 자, 이렇게 나오면 우리, 음, 기본적으로 속도, 속도 V는, 속도는 뭡니까, 여러분? 시간분의 거리예요. 그죠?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입니다. 당연한 거죠? 자, 요까지 나와줘. 이거가 항상 기본이에요. V는 T분의 L. 이거 갖다가 다 나옵니다. 거리를 물어보던 시간을 물어보던. 근데 우리는 시간을 물어봤어요. 시간을 물어봤어요. 그러면 시간을 물어봤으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속도분의 거리가 되는 겁니다. 그죠? 알지? 이거 이거? 뭐, 음, 아는 겁니다, 여러분. 자, 요거를 가지고 풀게요. 오 킬로미터의 길이를 일 점 사 미터 per sec의 유속으로 공급되는 관로 말까지의 체류 시간을 물어봤습니다. 체류 시간, 이 시간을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은 체류 시간 아워로 물어봤죠? X hour 얼마만큼 걸리, 몇 시간 걸리느냐? 자, 그런데 V분의 L이에요. L 뭡니까? 오 킬로미터죠. 오 킬로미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뭐로 나눠줘야 돼요? 속도로 나눠줘야 돼요. 속도 일 점 사 미터 per sec였습니다. 이거 나누기로 하면은 역수로 되죠? sec. Sec 일 점 사 미터. 그죠? 이렇게 되죠? 자, 이제 단위 환산을 해줄 거예요. 일 킬로미터가 천 미터고요. 한 시간은 삼천육백 초죠. 육육이 삼십육. 요거 단위 환산 해주려고 제가 바꿔준 거 똑같은 걸로. 자, 영 점 구구 아워.
약 한 시간. 시간으로 따지는 거니까. 영 점 구구라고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된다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오 번. 맥주 이천 씨씨를 세 명이 두 개 마셨다. 일 인당 몇 리터 마셨는가? 자, 문제 보이죠? 맥주 이천 씨씨를 세 명이서 두 개 마셨다. 일 인당 몇 리터 마셨는가? 요즘에 코로나 좀 풀리고 나서 모연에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죠? 그리고 다음 학기 여러분 대면입니다. 대면. 물론 환경과 삶은 제가, 음, 다음 학기 하진 않아요. 다음 학기 하지 않고 만약에 재수강을 하시는 분들이 생기면 다른 교수님께 받으셔야 될 거고, 제가 다른 과목을 좀 하기로 이번에 좀 교과가 개편됐습니다. 자, 어쨌든 맥주 이천 씨씨를 삼 인이 두 개 마셨다. 일 인당 몇 리터 마셨는가? 일 인당 X리터를 마셨는가? 그죠? 한 명당 X리터 마시는 거 물어보는 거예요. 자, 한번 봅시다. 이천 씨씨를 두 개, 두 개 먹었어. 이천 씨씨를 두 개 먹었습니다. 몇 명이서? 삼 명이서. 그죠? 그리고 단위 환산 해줄 거예요. 일 리터는 천 밀리리터가 되겠죠. 그리고 일 밀리리터는 일 씨씨가 됩니다. 이거 왜 일 씨씨예요? 여기 나오잖아. 음, 센티미터 삼승은 밀리리터고요. 밀리리터는 씨씨다. 이렇게 알려줬어요. 자, 그래서 밀리리터 씨씨다. 이렇게 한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요거 단위 환산에서 보면 일 점 삼삼 리터를 먹었다. 한 사람에서. 그죠? 많이 안 먹었네. 그죠, 여러분? 이 정도야 뭐. 우리는 뭐 먹으면 더 먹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거고. 육 번. 요구르트 한 개는 팔십 밀리리터다. 팔십 밀리리터다. 요구르트 삼십 개 먹으면 몇 리터를 마시는 거다. 마시는 겁니까? 곱하기 삼십 한 다음에 솔직히 밀리리터랑 리터랑 천 배니까 그냥 나누면 천 나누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안 하고 문제를 푸는 방식으로 풀어볼게요. 계산 과정을 쓰는 겁니다. X 리터를 마시는 거 물어본 거예요. 그죠? 요구르트가 한 개에 팔십 밀리리터짜리를 몇 개? 삼십 개. 그죠? 개, 개 없어졌어. 밀리리터만 없어지면 되네. 일 리터는 천 밀리리터. 우린 이렇게 곱해줬지만 요거 사실은 뭐예요? 천으로 나눠줬다는 얘기죠. 이해되죠, 여러분? 자, 이 점 사 리터를 먹었습니다. 요구르트가 다섯 개인가가 한 줄일 텐데 이거를 여섯 줄을 먹었네요. 이 점 사 리터. 어우, 맥주보다 더 많이 먹었네요, 여러분. 그죠? 음, 말도 안 되죠. 자, 칠 번. 마지막입니다. 콜라 일 점 오 리터는 몇 메타 삼승인가? 메타 삼승이 여러분, 가로 일 미터, 세로 일 미터, 음, 이렇게 따다닥 딴 딴 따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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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딴 딴 딴 가로 일 미터, 세로 일 미터, 높이 일 미터 요거죠? 요게 메타 삼승이에요. 이게 일 미터 삼승입니다. 이거 여러분 일 톤이에요. 이게 일 톤. 일 톤. 일 미터 얼마 안 되는 것 같죠, 여러분? 거기 땅땅땅 세 개로 맞추면 일 톤입니다, 여러분. 일 톤. 자, 콜라 일 점 오 리터가 몇 톤이냐고 물어본 거예요. 몇 톤이냐고. X 메타 삼승은 몇 톤인가를 물어본 겁니다. 뭐가 일 점 오 리터 콜라가. 샤샤샥 샤샤샥. 요 리터 좀 바꿔주고 싶어요. 여기 볼까? 음, 요거를 한번 볼게요. 일 킬로리터가 십의 육 승 메타, 아, 십의 육 승 밀리리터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일 킬로리터는 십의 삼 승 리터랑 똑같다는 거예요. 그죠? 십의 육 승인데 십의 삼 승을 하면 밀리리터의 천 배는 리터잖아요. 그래서 일 킬로리터는 십의 삼 승 리터랑 같다는 겁니다. 그 정도는 여러분들 조금 그, 음, 센스를 발휘해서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리터를 바꾸고 싶어요. 천 리터를 해줍니다. 그리고 메타 삼승으로 가는 거니까 메타 삼승만 내놓고 싶어요. 그리고 이걸 약분하기 위해서 같은 거 이렇게 써주는 겁니다. 요거랑 요거가 단위 환산용으로 들어갔어요. 다 같은 애들인 거 알지요? 그러면 영 점 영영일오 메타 삼승, 요거를 좀 다른 방식으로 이쁘게 써준다면 일 점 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의 메타 삼 승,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아무렇게나 써도 됩니다. 자, 일 리터, 리터에다가 천, 이게 천 배가 되는 거니까 킬로가 가면 천 배잖아요. 그러니까 천 배가 차이 나는 거고 얘네들은 같은 애들이고요.
이해가 됐죠, 여러분? 자, 요 정도까지 하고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말고사가 남았는데 기말고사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했던 거 모든 시험 범위, 그리고 참고 자료 이런 것들을 잘 보시고, 어차피 오픈 북이잖아요. 오픈 북이고 이클래스 상에서 시험을 볼 겁니다. 자, 자세한 시험에 대한 공지는 이클래스에다가 다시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복습 잘 해주시고요. 어차피 공부하는 거 머릿속에 남아서 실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방학들 잘 보내시고요. 아쉽지만 다음 학기부터는 제가 환경과삶을 조금 했, 오랫동안 했었는데 교-, 뭐 언젠가 다시 할 수도 있겠지만, 어, 교과 과정 개편으로 인해서 다음 학기부터는 환경과삶을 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수강 하시는 분들 아쉽지만 저한테 재수강을 하면 제가 조금 더 두 번을 듣는 거기 때문에 애정 있게 봐드리지만, 어, 다른 분한테 재수강을 하게 되면 또 새로운 모습으로 저, 거기 또 대면이잖아요. 이제 새롭게 하니까 여러분들 학점에 항상 힘을 기울여 주시고, 지금 상대평가니까 기말고사를 보면 아마 제가 경험상 변별력 있게 점수가 분포가 아주 잘 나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끝까지 잘 한번 봐주세요. 자, 한 학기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학기 때 제가 또 다른 수업들을 하니까 또 대면으로, 어, 만나보고 싶은 사람들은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